자, 그림을 그려보자. 나의 미술 실력을, 나가 얼마나 그림을 잘 그리나 한번 그림을 한번 그려볼까? 자, 써이 이렇게 써이 이렇게 그런 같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갖고 어 이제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고. 다음은 부동산. 부동산 여기지. 씨, 여기서 이렇게 해서 가다가 새 왔다가 와서 이렇게 오는 이벤트가 생기죠. <clears throat> 음, 아주 짧고 임팩트 있게. 자, 달러 달러 가자. 가자. 달러 달러 여기 달러. 자, 원자재 무슨 색깔이야 이거? 원자재. 힘이 없던 원자재는 그래서 이렇게 원자재 이렇게 나가야지. 자, 여기 원자재. 자, 오리지널 비트코인 또 똑같이 가죠. 가다가 이렇게 하다가 하... 이제 비트코인 녹색은 이제 오리지널 비트코인이고 비티씨 아니고. 자, 나아가 이제 여기다가 글자를 한번 넣어볼까. 아따, 한 대충 한 아, 대충 이렇게 이렇게 두면 되겠네. 그치? 좀 될 거고. 아, 요쯤 넣으면 되겠다. 아, 요쯤 가는 거는 한 <clears throat> 이 정도가 되지 않을까. 그림을 한번 볼까나. 달러. 달러는 일단 이제 죽기 전에 이제 어 상상을 하기도 어려운 수준까지 폭등을 했다가 이제 한 방에 이제 골로 가는 걸로 해서 이제 달러 가는 걸로. 비티씨는 이제 여기서 이제 지금 이제 육만, 육만 뭐 이렇게 뭐 육만 칠만 달러 이렇게 <clears throat> 찍은 적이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영원히 이제 가는 걸로. 부동산 이제 뭐 이렇게 해서 아시죠? 한 요 박스 이벤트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원자재는 이렇게 해서 가고, 원자재하고 이제 오리지널 비트코인은 현물이니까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 거고. 이 지금 이 기, 이, 이 도표 자체는 어 잠깐 이렇게 설명을 할게요. 여기가 이제 이벤트 구간이고요. 여기가 요쯤 이벤트 구간. 아, 아, 그림을 너무 잘 그려. 씨. 여기가 이제 이벤트 구간이고요. 여기가 이벤트 구간이에요. 이벤트라는 건 뭐 이제 전쟁 또는 이제 국지전, 내전, 국가 분리 같은 이런 특수한 이벤트가 요, 요 타이밍에 생길 거고요. 그 이벤트에 따라서 요 안에 있는 것 따라서 이런 크로스 쪽 그런 게 만들어질 거고, 아, 이걸 여기다 해야 됐구나. 이벤트가 벌어질 거고. 저 오리지널 비트코인은 이제 저기 하게 되는 게 그 이후에 이제 나중에 한참 몇 년 뒤일 거야 아마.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아, 지금 이 표 자체는, 이 표 자체에 대한 모든 그래프는 어, 이 이후에도 유에스 가, 유에스디에 대한 잔존 가치를 기준으로 다 계산을 하게 되는 거라서, 이 뒤에는 유에스디가 없어질 텐데, 뭐 한 이천오 년에 이천육 년 되면 이에스디, 유에스디 미국 달러가 당연히 없어지고 없어질 텐데, 그 이후에는 이제 이 평가 가치의 이 부분에 대한 건 이렇게 설명해도 알아들을래나? 그냥 지금 만약에 이 유에스디가 한 여기쯤에서 유에스디가 없어져요. 그냥 아예 영원히 사라지는데, 유에스 달러가 존재하지 않는 그 이후를 표현을 갖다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몰라서 그냥 이렇게 표현해 놓은, 표현해 놓은 건데, 아, 하긴 뭐 유에스, 유에스디는 그 미국 달러라는 게 이천, 잠깐만 몇 년도였지? 이천팔 년도? 이천팔 년도에 이미 화폐로서 종식이 된 거죠, 완전히. 그 완전히 종식된 거였는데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잘 모르는 거고 아마. 그리고 지금 이제 칠월 중순인데 에프엑스, 에프엑스 쪽 저기 환율 저기 딜하는 딜러 하시는 분들 여기 손 좀 들어봐. 어, 영철이 너도 에프엑스 하고 있었냐? 빡대가리인 줄 알았는데 그런 거 하고 있었구나. 아마 이거 다 아실 거예요. 그 에프엑스 쪽 하시는 분들은 이제 지금 이제 돌아오는 이벤트 자체가 이제 칠십오 년 만에 한 번 돌아오는 이벤트가 지금 벌어지고 있죠. 팔십 년? 예, 팔십 년마다 돌아오는 그 이상한 차트들이 이제 보여지고 있죠. 그쪽, 오, 그쪽에서 이제 오래 했던, 일했던 사람들은 차트 딱 보면 아, 이건 팔십 년 만에 한 번 벌어지는 이벤트구나라는 걸 저번에도 그 얘기를 하던데 백 퍼센트죠 뭐. 그러면은 팔십 년, 구십 년 뭐 이 정도 텀으로다가 뭐가 오겠어요. 뻔한 게 오겠죠. 자, 일단은 일단은 브렌트 우즈 체제가 이제 붕괴가 되고 이제 뉴 브렌트 우즈 체제에서 또 지금 이제 달러가 이제 사망을 하게 되는 직전에 있는 지금 우린 그런 시점에 있고요. 자, 달러가 사라진 이후에는 이런 현상이 있을 텐데 문제는 이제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아, 가격 싸졌을 때 사자 이렇게 생각할 텐데요. 이 그림을 갖다 이렇게 쇼를 한 건 이천오 년, 이천이십오 년이나 이천이십육 년 정도쯤 갔을 때는요. 이 정도 갔을 때는요. 지금 한, 한 뭐 한 요, 요 정도 텀으로 다 가잖아요. 돌입을 하잖아요. 그러면 자, 생각해보죠. 상식적으로. 달러, 원화, 위안화 같은 fiat currency가 일단 물건을 살 수가 없는 상태가 되어 있고요. 아무런 가치가 없는, 이미 완전히 그냥 아무런 가치. 신라면 한 봉지에 삼십만 원 한다고 못 알아듣겠냐? <laughs> 너 임마 홍철아, 안 생길 것 같지? 그런 일이? 삼십만 원 한다고 못 산다고. 그러니까 물건, 물건 값이, 물건 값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물건 값은 안 변해. 그냥 원자재는 원래 그냥 그대로 있는 거고 그냥 화폐의 가치가 그렇게 된다고. 화폐의 가치가. 자, 그러고 어, 부동산 제로죠. 일단 뭐 포격 시작하면 일단 뭐 그 근처에 땅과 건물은 그 포-, 전쟁이 끝나기 전까지는 가치는 이제 잠정적으로 영이 되는 거니까 매매도 안 되고요. 뭐 그냥 완전히 부동산이라는 것 자체가 완전히 영의 가치에 준하는 가치로 다 돌아갈 테니까요.
그 뭐 이 그 그 이 차 대전 겪으신 분들 그 그 그 전쟁 끝난 다음에 after war effect 겪으신 분들 얘기 들어보면 그 서울 성동구에 있는 그 땅 몇 평이라고 그러더라? 어마무시한 그 지금 땅 그 땅 어마무시한 땅하고 용산 쪽에서도 땅 있고 그런 거 있었는데 가족들 살리려고 이제 산, 지금 시가로 말하면 한 몇백억 되는 산이랑 보리쌀 두 섬이랑 바꿔서 먹었다고 그런 얘기하고 그런, 아마 그때 그 저 아마 집이 좀 어느 정도 있는 사람들은 그 예전에 있었던 war effect에 대한 부분을 갖다가 아마 할아버지나 할머니들한테 들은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부동산에 대한 신뢰는 전쟁이 시작이 되면 완전히 종식이 돼서 영원, 가치가 영원이 된다. 다 이런 걸 인지를 하면 되고. 아, 한 이천이십오 년이나 이천이십육 년은요. 어, 오리지널 비트코인이 뭔지를 인지를 했어도 그걸 살 수 있는 value 가치를 가진 재화를 아무것도 갖지, 갖고 있지 않을 가능성이 커요. 그러니까 아, 지금 이제, 아, 이제 이게 이 비트코인 시장이 뭔지 이제야 이해를 했다라는 게 이제 제가 봤을 땐 보통 사람들은 한 이 년이나 삼 년 뒤에 이, 인지, 전쟁이 시작되고 아니면은 뭐가 시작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인지를 하게 될 거란 말이에요. 지금은 전혀 인지를 못하고 있어요. 구십구 퍼센트가 비트코인 시장이 뭔지를. 근데 그때쯤에는 살려고 해도 이제 살 수 있는 재화라는 것 자체가 존재를 하지 않는, 그걸 이제 blank zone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 예전에 어, 애들한테 많이 설명을 했는데 애들이 아직도 기억을 하고 있으려나, 강의할 때 설명을 하고 이렇게 이, 아, 아, 이거 씨, 이거 아니네. 그치, 이거지. 어, 이걸 이제 blank box zone이라고 하는데요. Blank box zone이 오게 되면은 어, 비트코인이 떡상한다는 걸 보고 있으면서도 은행에 있는 잔고는 당연히 가치가 없고요. 살 수 있는 것들이 없, 없, 없게 돼요, 사실상. 어, 그 이제 뭐 한 몇 년 뒤에 벌어질 일인데, 이 blank box zone, blank 여기다 써놔야지. Blank zone, zone 이런. 자, 그러면 이 blank zone을 갖다가 건너면서도 나중에 이제 war after war effect가 끝나는 그런 시점이 됐을 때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될 수 있을까 하는요. 포인트가요. 바로 요, 요 지점. 바로 전쟁 직전에 blank 직전 바로 앞에 있는 이벤트 존 요, 요, 요 타이밍이에요. 현재 고가 비싼 가격으로 형성이 돼 있어도 오리지널 비트코인을 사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오리지널 비트코인이 어, 지금 만약에 어, 만약에 뭐 하나에 뭐 얼마 뭐 십만 원이다라고 십만 원이다고 이, 이, 그냥 그냥 십만 원이다라고 해봐요. 그럼 이거 사면은 이제 이, 이제 요 이벤트 존을 넘어가면서 이게 일만 원까지 떨어질 수도 있고요. 천 원까지도 떨어질, 백분의 일 가격까지 떨어질 것까지 감안을 해야 돼요. 이 blank zone을 넘어가면서 아마 그 정도까지는 하락할 거예요. 뭐. 근데도 그거를 보유를 하고 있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어, 이벤트 존을 넘어가면서 이 blank zone으로다가 이제 재화들이 넘어가게 되면요, 이 달러 자체가 이제, 이제 파기가 되면 이제 그 달러라는 그 재화 자체가 이제 사라지게 되면은 앞에 말한 동영상처럼 링크가 완전히 끊어지는 시점이 오면요, 어, 그, 그 십만 원짜리, 십만 원짜리 오리지널 비트코인을 음, 샀는데 이 blank zone에서 일천 원, 천 원까지, 백분의 일까지 내려갔을 때 그 백분의 일을 살 수 있는 재화가, 재화가 존재하지 않게 돼요. 이 blank zone에서는. 와, 내가 저렇게 싼 걸 지금 사, 사야 되는데 라고 하면서도 살 수 있는 재화라는 게 존재를 않게 돼요. 그러니까 진정한 그 진정한 뭐라 존버? 아, 당연히 존버라는 걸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존버하면 안 된다, 존버하면 안 된다, 존버라는 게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하는데, 이런 리셋, 그 그레이트 리셋에 대한 이런 blank zone이 다가오게 되면요, 이 after war effect하고 워가 시작, 시작되고 진행이 되는 이런 blank zone 안에서는요, 어, 아예 안 쓰는 돈으로 생각하고 어느 정도는 보관을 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이제 이 blank zone을 빠져나가게 되면서 달러가 아닌 이제 국제적으로 다른 이제 원자재 같은 것들하고 이제 링크가 되는 이런 오리지널 비트코인이 만약에 이제 사람들이 이제 하나둘 쓰게 되는 그런 운동이 일어나, 일어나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가격이 회복을 하면 하는 건데, 그때는 이제 다른 사람들은 살 수가 없는 거죠. 왜냐면 그걸 살 수 있는 재화가 없으니까. 아, 설명이 너무 어렵나? 영철아, 이거 사람들 이렇게 설명하면 이해하겠냐? 무슨, 무슨 말인지? 뭐 blank zone이 어쩌고 이벤트 존이 어쩌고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설명을 하면, 그치? 못하겠지? 오 퍼센트 본다, 오 퍼센트. 오 퍼센트 본다. 오 퍼센트는 <laughs> 이해하고 구십오 퍼센트는 또 이제 댓글에다가 야 미친놈 뭔 소리 하는 거야, 개소리 하지 마 이렇게 써놓을 텐데. 아이, 뭐 일단 이런, 이런 저기가 있을 테니까 뭐 그냥 망상이니까요. 소설이고 망상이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고요. 또 아침에 일어나갖고 이런 걸 저기 하게 되네. 또 중요한 포인트라서 이런 걸 좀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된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 만든 거니까. 또, 아, 또 저녁 때 또 한가하면 또 만들게요, 동영상. 빠이빠이.